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야나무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고야나무는 강원도 홍천 지역의 토종 과일나무입니다. 봄에 꽃이 펴서 여름 칠월 팔일에서 십일쯤 열매가 익게 되면 가지를 휘어서 어, 잡아당겨서 열매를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 옛날 그때 그 시절이 그리워서 고야나무에서 열매를 따서 드시던 분들이 요즘 고야나무를 관심 있게 보시고 주문하시거나 와서 캐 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 이번에 꽃길만 걸어요라는 프로그램에서 저희 홍천 e신선농장에 있는 고야나무가 소개가 됐거든요. 그 이후로는 어, 고야나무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전화도 하시고 구매를 하시러 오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고야나무는 지금 옮겨 심게 되면 봄철에 성장을 빨리 하게 되죠. 그래서 요즘 고야나무를 캐러 오신 분도 있고, 조금 전에도 고야나무를 세 그루 캐 가신 분이 있습니다. 그 고야나무를 캐 보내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고야나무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아래의 전화번호로 질문을 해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땅바닥이 얼지는 않아 있는데 얼게 되면 캐지를 못해요. 지금 오셔서 예약을 해 놓으셨다가 내년 봄에 해동이 된 다음에 캐 가셔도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고야나무에 대한 설명을 해 드리고 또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고야나무 어, 사러 오시는 길, 강원도 홍천군 남면 학동길 이삼의 십이입니다. 내비게이션 주소를 찍어 주시면 그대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아, 오시기 전에 전화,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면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서 홍천 토종과일 고야나무를 파는 곳 e신선농장입니다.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